안녕하세요. 떼인돈받아드립니다. 김팀장입니다. 김팀장 간단한 약력과 얼마 전 대금 회수 6억 한 건 올리겠습니다. 김팀장은 채권 추심 경력은 25년이고 신용정보회사 중 고려신용정보라는 신용정보회사에서는 작성일 기준 22년째 1분 1초의 경력 단절 없이 채권 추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김 팀장은 영업만 할 수 있는 영업 직원이 아니고 직접 대금 회수할 수 있는 전국 추심 팀장입니다. 작성일까지 오늘까지입니다. 그래서 저번에 일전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6억 대금 회수 어떻게 할지 한번 올려드린다 했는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채권은 법인 채권과 개인 채권이 혼용이 되어 있었고, 개인 같은 경우에는 형사고소를 진행했고, 그리고 법인 쪽으로는 거래법무사를 통해서 여러가지 압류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법무사를 통해서 법인을 압류를 진행했을 때 바로 실익이 없었어. 개인 형사고소를 한 건을 이제 합의 유도하려고 기다렸는데 경찰 쪽에서 혐의 없음으로 이렇게 결론이 나서 채권자가 황망한 가운데 김 팀장한테, 팀장님 큰일 났습니다. 형사고소가 혐의 없음으로 났습니다. 그런데 김 팀장이 현직에서 이렇게 채권 추심 활동을 하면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사기죄가 거의 성립한 건 한 10분의 1. 그래서 김 팀장은 일단은 채무자가 법인 채권을 바꾸면 안, 법인명을 바꾸고 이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검찰 쪽으로 형사고소하는 유리할 수 있는 정보를 채권자한테 이제 드리니까 채권자가 이제 판단해서 이제 검찰 쪽으로 이제 형사고소를 다시 이제 이렇게 고소를 또 이렇게 신청을 해서 개인 대표가 자기 재산을 빼돌리지 못하게 이제 잡아놓는 효과를 준 거고, 그리고 그 법인이 폐업을 할 수 없게 만들어 놓은 효과가 있었죠. 왜냐하면은 법인은 그때 음성적으로라도 계속 법인 앞으로 계약하고 영업을 하고 있었으니까 김 팀장이 채무자 조사를 해서 파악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엄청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2년 정도 걸렸거든요. 법인의 대표가 있고 실제 뒤에서 조종, 제압, 통제하는 실대표가 따로 있었으니까. 그런데 김 팀장은 그 실대표를 끊임없이 만났어요. 만나서 실제 당신이 어떤 부분에 있고 어떤 부분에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부분을 실대표하고 만나서 이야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실대표 쪽에서도 아, 이거는 대금을 갚는 게 자기한테 이득이겠다 이런 판단을 했겠죠. 사람은 이게 뭔가 겁이 나서 움직인다기보다도 요즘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득에 의해서 움직이는다고 저는 요즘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걸 갚는 것이 변제하는 것이 나한테 이득이겠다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4억을 먼저 받고 그리고 2개월 있다가 나머지 2억, 얼마 전에 2억을 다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법조항 또 어떤 형식 이런 거는 김 팀장 블로그가 있습니다. 네이버 다음에 김 팀장 채권 추심 상담소, 거기 가면은 정말 타이트하게 전문적으로 다 작성해 놨으니까요. 꼭 채권 추심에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 블로그 가서 편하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촬영을 좀 일찍 드려야 되는데 지금 너무 경황이 없는 지금 촬영 드린 거고, 그리고 떼인 돈 받아드립니다. 그리고 못 받은 돈 받아드립니다. 필요한 채권자가 있다면 김 팀장님께 편하게 노크해 주시고요. 김 팀장은 2006년 국가공인신용관리사 자격증 시험에 합격한 국가공인신용관리사입니다. 그리고 오늘 작성일 기준으로 고려신용정보에서 1분 1초의 경력 단절 없이 22년째 영업만 할 수 있는 영업직원이 아니고 직접 대금 회수하는 채권 추심 팀장입니다. 편하게 놓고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촬영하는 거고요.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제가 현업에서 25년 이상 일을 하고 지금 채권자도 만나고 채무자도 만나면서 느끼는 것은, 아, 우리나라가 이렇게 많이 힘든 경우가 과연 언제였을까 정도로 정말 힘들었거든요. 김 팀장이 생각했을 때 IMF 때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김 팀장은 채권자가 채권을 맡기지만 채무자를 무조건 싫어하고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떤 정황이 있었고 어떤 프로세싱이 있었는지 그걸 먼저 파악하는 거고요. 김 팀장의 모토는 항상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 채권자 그리고 사기꾼을 제외한 채무자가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항상 가집니다. 김 팀장이 현업에서 일을 하면 할수록, 그죠? 다 어떻게 같이 잘 살아야 될 대한민국 국민이잖아요. 그런데 김 팀장이 한 가지 용납 못하는 거는 사기꾼은 정말 김 팀장은 치가 떨리도록 싫어합니다. 모두 동의하실 거라 저는 믿고, 자, 편하게 넣어주세요. 구독자는 어떤 채권 금액 상관없이 제가 상담해 드립니다. 예, 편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